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코고스쿨이라고 하는 웹 화면입니다. 과거에 몇 차례 영상을 올린 바 있는 코인고스트, GST 토큰, 현재 지금 MXC 거래소나 XT.com, 엘뱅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고스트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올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인고스트에서 만든 이제 최근에 이제 만들어진 그 코고스쿨이라고 하는 NFT를 가지고 현재 여기에 나와 있듯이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이 롤리팝 토큰이라고 하는 것을 채굴을 할 수가 있어서 직접 한번 해봤는데, 우선 코고스쿨 NFT에 대해서 간략적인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런데 이거는 제 설명을 듣는 것보다 그 코인고스트에 나와 있는 이제 그 코고스쿨의 이제 그 전용 그 기자이신 제이 기자님의 설명을 듣는 것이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좀 지금에서 보면 상당히 좀 유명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자, 어찌됐건 그분의 방송을 듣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우선은 이 코고스쿨 NFT에 대한 그 이제 기능은 일종의 코고스쿨로의 입학을 하기 위한 그 학생증과 동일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있어야지만이 롤리팝이라고 하는 토큰을 채굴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 해당 컨텐츠들을 이제 즐기실 수가 있어요. 물론 그 게스트 버전으로 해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롤리팝 토큰은 이제 채굴되지는 않겠죠. 롤리팝 토큰은 요즘 그 이제 최근에 X2E라고 해서 앞에 X가 어떤 알파벳을 붙느냐, 이제 그것이 요즘 좀 대세인데, 이 X2의 앞에 X가 P2E, Play to Earn 방식이냐, 게임을 통해서 채굴하는 방식이냐, 또는 W2E, Work to Earn 방식으로 걸어서 채굴하는 방식이냐, 뭐 이런 건데, 여기 코인 그 코고스쿨 NFT 같은 경우는 Q2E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퀴즈를 풀어서 채굴을 하는 방식, 수익을 얻는 구조로 이런 시스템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학생증을 가지고, 이 NFT를 가지고 이제 동아리 활동이나 롤리팝 토큰도 채굴을 하고, 이 롤리팝 토큰은 나중에 이제 GST 토큰으로 이제 상장된 코인과도 교환도 가능합니다. 현재 지금 여기다 보시다시피 이제 코인 마켓캡 기준으로 보면 여기 MXC, 엘뱅크, XT.com에 이미 상장이 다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NFT minting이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코인을 먼저 상장을 시킨 점도 상당히 이점이라고, 긍정적인 요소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코고스쿨에서 이제 대표님이 발표를 하셨죠. 지난 AMA 시간에서 이제 코고스쿨은 올 연말 내까지 이제 목표를 10군데의 파트너십을 구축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이제 했던 곳이 셀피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셀피는 상당히 좀 공격적인 전략을 많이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메타콩즈라고 하는 곳과도, 메타콩즈와도 이제 파트너십을 체결을 이미 했고요. 그리고 이제 셀피 NFT는 이제 전속 모델인 배우 김사랑 씨가 전속 모델로 광고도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셀러플러스라고 하고 이제 옥외 광고까지 진행을 하고, 지하도의 이런 그 광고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는 공격적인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곳에 이제 코고스쿨과 셀피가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고, 양사 간의 이제 또 기술 협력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이 되겠죠. 나중에 이 그 NFT를 보유하고 있게 되면은 GST 토큰을 분기별로 배당도 받을 수가 있게 되고, 아까 말했듯이 GST 토큰과의 swap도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홀더 대상으로 하는 대규모 airdrop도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데, 하여튼 이러한 베네핏의 이점이 이렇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롤리팝 토큰을 어떻게 채굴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보유를 하고 있던 거는 이제 한 개고요. 일단은 제가 뭐 틈틈이나 하진 못했지만 일단 진행을 한번 해봤어요. 지난 일주일 동안은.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컨텐츠가 여기 이제 코고스쿨 본관이라고 있고요. 그 다음 본관 2층은 아직 이제 그 오픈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학생회관도 오픈 예정에 있고요. 그래서 동아리실, 그리고 스토어 이렇게 세 군데 핑크빛으로 된 곳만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 코고스쿨 본관에 들어가시면 이와 같이 이렇게 이제 영상을 볼 수가 있는데, 외부 강사님의 특강이나 제 기자님의 코고 데스크, 그리고 이제 정규 강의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면 롤리팝이 이제 저는 5600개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플러스를 눌러보면 지금 정규 강의 시청을 통해 가지고 500포인트씩을 이렇게 얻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른 강의들은 안 되고 반드시 정규 강의를 통해서만 시청을 해서 500포인트를 얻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또 동아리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동아리실에 보면은 여기 완료까지 남은 시간이 이제 21시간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각 NFT마다의 등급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서드 플로어에 속해서 하루에 800 POP를 롤리팝 토큰을 채굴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아리 활동은 24시간에 한 번씩 진행이 되고, 아래는 또 coming soon이라고 돼 있죠. 또 추가적인 어떤 이벤트, 또 어떤 컨텐츠가 담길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스토어인데요. 말 그대로 여기서 이제 그 동아리 활동에 따른 이제 속도를 올릴 수 있는 이러한 것도 판매가 되고도 있어요. 자, 여기서 정리를 해보면 6월 2일 날에 이제 코고스쿨에서 이제 공지가 된 내용대로 보면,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롤리팝이란, 자, 코고스쿨 생태계 내에서 화폐로 GST 토큰과의 swap도 가능해진다. 이것은 7월 중에 오픈일 예정이다 라고 돼 있고, 아이템 구매 등도 가능하다. 자, 1팝은, 롤리팝은 현재 1원과 같은 동일한 가치를 지닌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면 나중에 1원으로 이상으로 가거나 1원 밑으로 가거나 그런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그냥 1팝은 1원과 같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와 있듯이 7월 중에 이제 현재 이제 채굴을 하고 있는 이 롤리팝 토큰을 가지고 GST 토큰과의 swap도 서비스도 가능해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롤리팝의 마이닝 방법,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강의를 통해서 이제 시청, 주 2회 시청을 가능하다라고도 돼 있고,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도 가능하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주간 테스트라고 하는 게 또 명기가 되어 있죠. 학생 본관 1층에 가시면 여기에 주간 테스트라고 하는 게 여기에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 그냥 응시하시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여기에 정규 강의를 꼭 보셔야지만이 여기에 정보들이 답안이 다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꼭 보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총 10문항인데 이것에 대해서 그 경우의 수를 따지다가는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그냥 짧은 영상 3편을 보시고 시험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제 NFT를 만약 구매를 해서 채굴을 만약에 한다라고 했을 때, 자, 여기에 대한 롤리팝 마이닝 테이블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죠. 단위가 1플로어부터 5플로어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이 NFT 각각의 등급입니다. 자, 퀴즈를 통해서 등급이나 강의를 시청해서 얻는 포인트는 모두 다 동일합니다. 다만 여기서 차이가 나는 건 뭐냐면 이제 동아리를 활동을 통해서 얻는 채굴량 자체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100씩 차이가 나죠. 그래서 만약에 1플로어에 대해서 이제 한 장을 내가 보유를 하고 있으면 주간 최대 획득량은 5,500 롤리팝 토큰을 획득을 하고 월에 22,000개의 이제 토큰을 채굴을 하는 셈이니까 월에 22,000원을 획득을 한다라고 돼 있고, 5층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 36,000원 상당의 이제 그 월 채굴량이 이렇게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NFT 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월간 최대 획득량도 증가는 하겠지만 거기에 따른 구매 비용이라는 것도 올라가겠죠. 이거는 똑같은 이치니까.
그리고 과거에 코인고스트가 이제 코고스쿨 NFT가 나왔을 때 4월 중순과 5월 초에 진행했던 가격이 300 KLAY 정도였거든요. 근데 현재는 한 3배, 3배, 4배 이렇게 올랐어요. 지금 여기가 코고스쿨 NFT 이제 그 오픈씨이고요. 지금 여기 보면 이제 플로어 프라이스가 1250이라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제일 바닥가가 1250 KLAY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300, 400 정도 하던 것 대비해서는 3, 4배 정도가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1250 KLAY, 1300, 1300, 1300 이런 식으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을 좀 해보죠. 자, 만약에 지금 제가 예전에 이제 그 당시 기준으로 보면은 약 36만 원 정도 했거든요. 이게 그때 당시는 1200원 정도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1200원 곱하기 300 KLAY 당시 할 때는 36만 원이었고, 자, 이것을 가지고 현재 1플로라고 이제 그것을 이제 획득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나누기 22,000원을 이제 획득을 가능하니까, 그러면 원금 회복하는데 걸린 시간은 1년하고도 4개월 정도가 걸린다라고 이제 계산이 되죠. 그래서 16개월 후에는 내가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원금 회복은 된다. 그리고 이제 팝 토큰이 1원으로 유지가 되는 기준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또 GST 토큰이 또 가격적인 부분에서 또 호재가 이어진다라고 하면 여기에 또 추가적인 부수적인 또 이런 그런 것도 있겠죠. 나중에 또 GST 토큰에 대해서 배당 수익이라고 하는 것이 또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것까지 이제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서 원금 회복되는 수준은 좀 빠르면 1년 또는 늦으면 이제 하여튼 정상적으로 갔을 때는 16개월 정도 걸릴 수가 있다라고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유료를 통해 가지고 NFT 구매에 있어서는 어떻게 됐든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걸 했을 때 도움이 되겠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진행을 하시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구매에 있어서는 항상 신중하고 면밀하게 검토를 하신 후에 진행을 하시기를 강조드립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